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죠? 오늘은 팔월 칠일이래요. 그리고 입추예요. 입추. 이제 가을을 들어선다는 입추인데요. 그래도 며칠 전만 해도 한 사십 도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뭐 삼십육 도가 최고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밖에 있기는 너무 힘들고요. 또 안에서 이렇게 일을 하다가 어, 몇 가지 품목이 있어서 여러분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찜하셔서 또 이렇게 구매하시는 것도 지금부터는 괜찮을 듯도 해요. 또 배송하는 과정에서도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아이스박스에다가 이렇게 얼음팩 넣어서 보내기 때문에 꽃들에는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몇 포기만 또 여러분한테 케이제라와 러시아 제라늄 등등 어, 몇 개만 또 분양해 드릴게요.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면 뭐 두 포트 이상 해도 되고 또 한 포트 이상 해도 되고 어, 문자로 가격은 주시면 돼요. 뭐 제가 가격은 얼마다 얼마다 안 하고 또 여러분 가격에 맞춰서 드릴게요. 일단은 예쁘게 이렇게 또 꽃이 피어 있는 아이가 아, 이제 뭐 그늘에서 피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수가 폴, 플럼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수가 플럼. 어, 수가 플럼이라는 아이는 꽃이 이런 아이예요. 이렇게. 어, 이런 아이들은 이제 보면은 이렇게 삽수도 어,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꽃대도 하나 올라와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어 있고, 여름에 관리를 할 때는 무조건 물을 많이 주면 안 된다. 그리고 습하면 안 된다. 이 아이들은 건조해도 얼마 정도 살고 있기 때문에 어, 화분에서도 물기가 있겠지만 어, 몸 자체에서도 얘들이 수분을 먹고 있어요. 그래서 무른 아이들을 이렇게 잘라 볼 때는 굉장히 물이 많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어, 구월 달까지는 물을 조금 말려도 괜찮을 듯 해요. 그래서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것 같습니다. 얘는 수가 플럼입니다. 또 이 아이는 조그만 하지만 오렌지 마멀레이드도 인기가 조금 많지요. 이렇게 예쁜 아이 오렌지 마멀레이드. 오렌지 마멀레이드도 이렇게 삽수가 예쁘고 꽃은 이렇게 피어 있어요. 어, 이런 아이 물을 굉장히 어, 말라면 돼요. 물을 말라서 가볍게 주면 좋을 듯 해요.
한 스무 포트 정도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에라스 빅토리아, 에라스 빅토리아도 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요. 이렇게 삽수도 좋아요. 이런 아이들 에라스 빅토리아라고 해요. 에라스 빅토리아. 밖에는 지금도 온도가 삼십육 도 정도 되기 때문에 나가기는 조금 힘들고 뭐 땀은 흘리면 돼요. 그렇지만 어, 괜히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얘는 셀크 오로라. 이런 아이는 셀크 오로라고 꽃대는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셀크 오로라라고 해요. 뭐 밖에는 뼈라룸 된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예쁘게 조그만 하지만 핑크 판도라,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아이 핑크 판도라라고 합니다. 음, 가격은 제가 가-, 적정한 가격에 또 드릴게요. 얘는 찰리, 찰리고요. 꽃도 이렇게 피어 있어요. 아주 가벼워요. 그래도 물을 안 줘도 돼요. 뭐 이, 삼 일 굶긴다고 해서 얘들이 뭐 쉽게 가지는 않아요. 물을 많이 줘서 쉽게 가지만 물을 적게 줘서 쉽게 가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는 분홍연지, 이런 아이 분홍연지예요. 분홍연지라고 합니다. 삽수도 옆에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분홍연지예요. 이 아이는 아이비제라고요. 핑크 시빌이라는 아이인데요. 어, 꽃대가 올라왔네요. 핑크 십일이라고 합니다. 아이비제라는 여름에 잘 무르지는 않아요. 어, 분홍연지는 두 포트, 한 포트만 분양해 드릴게요. 음, 찰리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 제라늄이나 좀 보여드릴게요. 또 꽃이 피어있는 아이, 조울 향기. 조울 향기는 삽수가 주렁주렁 나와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조울 향기라고 합니다. 조울 향기예요. 조울 향기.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들은 십이 호 미즈하루 코랄. 미즈하루 코랄인데 이런 아이. 잠시만요. 이 아이 이렇게 돼 있지만 괜찮고요. 미즈하루 코랄이라고 합니다. 미즈하루 코랄. 미즈하루 코랄이에요.
미즈하루 코랄이 한 포트 있고요. 미즈하루 코랄이라고 해요. 킨즈 차밍, 킨즈 차밍은 조금 전에 했는 것 같은데 킨즈 차밍이고요. 에이와이 체이, 에이와이 체이 이런 아이, 에이와이 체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스트로베리 봉봉인데요. 스트로베리 봉봉도 굉장히 또 예쁜 아이죠. 삽수도 예쁘고 이렇게 돼 있는 아이. 스트로베리 봉봉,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는 스트로베리 봉봉이라고 합니다. 스트로베리 봉봉. 여러분들이 점심 드시고 차 한잔 드시면서 영상 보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알피네, 알피네, 알피네라고 합니다. 알피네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도브 포인트, 도브 포인트. 하얀색 유럽 제라늄 도브 포인트. 사월 달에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용케 살아나가고 있어요. 사월달 도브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율리아나 은별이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고 이렇게 삽수도 좋고 율리아나 은별입니다. 너무 통통해요. 살이 쪄가지고 율리아나 은별이고요. 이 아이는 비트로젠, 비트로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비트로젠이에요. 이 아이는 봄나렌, 봄나렌이 꽃이 피어 있고요. 봄나렌은 꽃인심이 좋아서 굉장히 예쁜 아이죠. 이런 아이. 어, 농장에서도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 아이들은 어, 많이 또 별나라로 갔어요. 별나라로 간 아이들도 많지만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는 아이들은 뭐 그래도 괜찮은 아이겠죠. 이 아이는 라푼젤, 라푼젤 이렇게 라푼젤 이런 아이. 이렇게 조그만 하지만 또 꽃대는 물고 있네요. 라푼젤이라고 합니다. 라푼젤이에요. 이제 지금은 온도가 일 도씩만 낮아져도 괜찮기 때문에 구매를 하셔도 뭐 무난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아이는 나스타샤, 러시아 제라늄 나스타샤.
라푼젤도 러시아 제라늄. 그리고 유럽 제라늄 로코코. 꽃이 굉장히 예뻐요. 유럽 제라늄 로코코도 핑크빛 장미형이죠. 로코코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지, 중국 다지예요. 이 아이는 중국 다지 이렇게 돼 있고, 음, 꽃대가 약하게 올라와 있지만 뭐 첫 꽃이니까 뭐 피워줄지는 모르겠네요. 가을에 피면 좋겠죠. 이렇게 튼튼한 아이 중국 다지라고 합니다. 다지예요. 그리고 어, 이 아이는 이월이네요. 이월이. 이월이도 이렇게 있어요. 이쁜 아이 이월이라고 합니다. 이월이에요. 그리고 튼튼하게 삽수가 올라오고 있는 아이 아스트리드. 칠월 삼십일 날 분갈이를 좀 큰 걸로 해줬어요. 십이 호 화분에 어, 아스트리드라고 합니다. 아스트리드. 아스트리드예요. 그리고 이제 또 외목대로 키우면 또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벅셀 골든 애니버서리, 얘는 니갈 제라늄. 이런 삽수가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얘는 십 호분에 있고요. 이런 아이예요. 꽃도 예쁜데 얘는 이제 봄 되면은 굉장히 꽃이 예쁠 것 같은 아이. 삽수도 굉장히 예쁘고 이런 니갈 제라늄 벅셀 골든 애니버서리. 꽃은 없는 거는 음, 네이버나 검색을 해보세요. 그리고 또 앙증맞게 꽃이 예쁘게 또 핀 아이가 있네요. 칸탁 퍼펙션이 또 요렇게 이 무더운 여름에 우리 기온, 하우스 기온하고 퍼펙션 기온하고 맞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꽃이 폈어요. 오늘은 칸탁 퍼펙션이 여러분한테 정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시원하게 냉콩국수, 그리고 시원한 아이스 커피, 시원한 밀면. 올여름에 이걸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필요한 거 있으면 한 포트씩 찜 하시고, 어, 지금부터 이제 구매 꽃이 지금부터 이제 구매가 들어가는데요. 그렇게 예전처럼 꽃이 많지가 않아요. 가을에 꽃이 피하잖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예쁘게 핀 꽃들이 있고 꽃봉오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 포트씩 두 포트씩 구매해도 좋을 듯 합니다. 오후 남은 시간도 조금 덥겠지만 오늘보다는 내일이 조금 날씨가 괜찮을 것 같아요. 어, 하루하루가 이렇게 이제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도 괜찮아질 듯 하고 하니까 모두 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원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